자, 그럼 이제 룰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출발 지점 제가 서 있는 곳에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길을 타주세요. 그 다음에 타서 A 포인트 찍으셔야 됩니다. 통과하셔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에트라이트 그냥 가지고 원하시는 방향 돌아서 내려간 다음에 B 포인트 찍고, 여기는 길 안 따라가셔도 돼요. B에서 C는 그냥 이렇게 B에서 C 이렇게 내려오셔서 계단 타고, 그 다음에 C에서 다이빙, 수면 전력 질주, 그다음에 여기 궁금하신 점 없으면은 상금 말하겠습니다. 일 등 오백, 이 등 삼, 아 뭐야 이백, 삼 등 백입니다. 아이, 아이고. 그리고 특별 상품 있는데 그걸 준비한 이유가 그 이 게임이 경쟁보다는 다 같이 즐긴다는 마인드로 만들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건 사다리 전원 참가하신 분들 사다리 타서 한 분 드리겠습니다. 자, 스타트 준비됐습니다. 십오 초. 자, 십 초 전. 오, 사. 자, 제일 회 Dui. 자, 초코보 레이스 시작합니다. 자, 일 등으로 달리는 기프트니. 이 등, 이 등 누구야? 아, 닉네임 익숙하지 않아서. 어, 이 등 이룡니. 아니, 너무, 이 등부터 너무 치열한데? 자, 이제 양털길 돌입합니다. 양털길. 아, 이제 직선 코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됐다. 나 그, <clears throat> 음악 자꾸 피치가 바뀌네. 됐습니다. 자, 일 등 다시. 오, 다시 탈환하셨어. 자, 이제 사-, 어, 뒤에서 추격전 이제 장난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제 뭐냐, 이제 재난한 고개를 올라가거든요. 이제 A포인트 나옵니다. 이제 입구 올라가서 여기 협곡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또 변수가 또 생길지 몰라요. 어, 이제 A포인트 누가 먼저 들어갈 것인지. 와, 근데 진짜 갑자기 압도적이신데? 야, 여기서, 여기서 좀 접전, 접전이, 접전이, 아, 아니, 아니도 그래도 치열한데? 와, 이거 체리스 아버지님이 끝까지 이제 추격하고 있습니다. 오, 빨라, 빨라.
자, 이제 여기 협곡 지나면은, 어, 뭐야. 자, 여기 이제 블래크 도르프, 이제 여기 이 구간 나옵니다. 이 협곡을 지나서, 어, 치열해. 진짜 이거 일, 이, 일, 이, 삼 사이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 자, 이제 넓은 평야로 들어섰습니다. 언덕. 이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좀 이제 여기서 선택이 좀 갈릴 수가 있어요. 오, 여기 이쪽은 이제 위로 가고 아래로 가나? 가시나? 어, 다 아래로 일단 선택하는 방향 하셨습니다. 오, 아직 선두를 유도가 계시는데. 오, 뭐야. 자, 이제 에테르 여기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 바퀴 돌고 이제 B포인트로 이제. 아, 근데 갑자기 거-, 확, 뭐지? 확 벌어지셨는데 일 등이. 한 바퀴 돌고 이제 내려갑니다. B포인트. 이제 여기서도 또 이제 어떤 방향으로 또 갈지 미세한 차이가 또 이제 바뀔 수가 있거든요. 결과를. 어, 이제 절벽을 택하셔. 태-, 절벽이 좀 괜찮긴 해. 절벽. 오, 여기서 좀 순위 바뀔 듯? 자, 일단 선두 확실히 좀 벌어졌습니다. 오, 뭐야. 아니, 매우님이, 매우님이 치고 나갔는데 갑자기? 오. 자, 이제 이 등 뒤쫓아가십니다. 아, 갑자기 순위 확 바뀌었어. 나 이제 미사 글로리안드 이제 여기 들어갑니다. 이제 계단 올라갈 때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자, 이제 여기 올라갑니다. 에아라 등성교로 올라갑니다. 이제. 어, 갑자기 일, 이 등 갑자기 거리 어, 엄청 확 좁혀졌어. 와. 자, 이제 여기 계단 여기서 코너링 잘해야 돼. 자, 이제 C, C포인트 이제 올라가서 C포인트로. 이제 선두는, 선두는 누구? 아, 선두 매우님. 아, 근데 너무 치열해. C포인트 가셔야 됩니다. C포인트, C포인트. 아, 이거 길을 잘못 드셨어. 왜 다이빙 하시면 됩니다. 다이빙. 다이빙. 오케이, 다이빙. 자, 이제 한 명씩 더 다이빙 하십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수영 전력 질주 바로 키셔야 되고. 어, 보인다, 이제. 자, 선두. 와, 이, 또 바뀌었어, 선두가. 자, 일용님이 먼저 선두. 와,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약간 좀, 어째, 뭐지? 야, 이거, 야, 참치야, 이거 구별 잘해야겠다. 이거 치열하다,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제 일, 이, 삼 등은 확실히 나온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또 육지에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이제 결승선 코앞입니다. 이제 육지에 내려서, 어, 근데 일, 일 등, 와. 갑자기 너무 차이 나는데? 와, 뭐야, 이렇게 게임이 갈린다고? 아니, 아니, 몰라. 아직 여기 마지막 변수 있어. 맞아, 육지, 육지 도착해서 탈 거 타시면 됩니다. 자, 와, 내 일 등 너무 독보적인데? 일 등, 일 등. 자, 결승점, 결승점, 여기. 와, 일 등. 나 결승전 통과합니다. 와. 이 등, 이 등. 와, 이 등 일용님. 아. 와, 이거. 와. 요라 순서. 채시드님, 아, 수상하겠습니다. 삼 등. 박수 부탁드립니다. 각자. 일용님 이 등. 오케이. 이게 한 번에 백만 길밖에 안 올라가니까 한 번 더 드릴게요. 한 번. 자, 이, 이 등 이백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와, 진짜. 마지막에 너무 압도적이셨어. 우리 어사이드 기프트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세 번 드릴게요. 아, 뭐야. 다섯 번 드릴게요. 한 번에 안 올라가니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어, 뭐야, 이거. <laughs> 회자불콘. 감사합니다. 다섯 번. 어사이드 기프트님. 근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 감사합니다. 특별 상품은 어, 이겁니다.
사다리 타기 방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나노님부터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다따. 나, 까비. 다음. 아, 다음 분. 아, 어, 체리님 축하드립니다. 어우, 천사 감사합니다. 박수. 사실 한 게임 더 하려 했거든요. 할 거 자유로 오토바이 빼고
자존심 싸움이다.
I'm ready.
덤비세요.
다들 준비?
크크크크크 티읕.
다 참여하시는 걸로 다시.